구독해! 지금! <laughs> 구독하라!
로이조 오빠 말투는 방송을 이제 하도 같이 하니까 그 말 특유의 말투가, 로이조 오빠는 아, 스무스합니다 형님. 우리 형님이 또 백 점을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막 간단 말이야. 아, 스무스하죠. 아, 기-, 로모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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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하는데, 철구 오빠는 여기서 이제 많이 올라가야 돼. 좀 톤이 톤이 아, 형님! <laughs> 개 잘하네. 야, 형님! 어, 난 그 오빠 따라하면 성대결절 너무 심해질 것 같아, 계속. 이러면서. 아, 그리고 철구 오빠는 약간 그게 있어. 하, 형님! 이게 있어. <laughs> 말투가. 뭔지 알지? 하, 형님, 내가 또 백 점을 막 이게 꼭 이렇게 하더라고. 아, 부베, 어, 부베 오빠는, <laughs> 부베 오빠는, <laughs> 아, 왜 벌써 웃기지?
어머, 이승아 오십 원 고맙다. 랄랄랄랄랄라. 크라샤.
<laughs> 나 진짜 못하겠다, 이거는. 아, 야, 이건 못하겠다, 진짜.
와, 우리 조부가 한 개를 정말 랄랄랄랄라 랄랄라 크라샤.
이렇게 한단 말이야. 도아 언니는 맨날 일단 이렇게 해야 돼. 입을, 입선이 굉장히 또렷하단 말이야. 뭔데? 맨날. 뭔데? <laughs> 이거밖에 모르겠어, 도아 언니는. 서윤이는 내가 진짜, 서윤이는, 서윤이보다 똑같지. 서윤이 서든할 때.
아, 개떼기야! 아, 개떼기야! 내가 에이 살 때 개떼기야!
흥분하면 톤이 굉장히 올라가, 서윤이가. <laughs> 잘한다! 지코 오빠요? 지코 오빠? 지코 오빠는 에? 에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어! 맞아. 어. 게임할 때, 롤 할 때, 어! <laughs> 아! 벤츠 오빠? 아, 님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햄버거 가볍게 열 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님들 추천 고맙습니다. <laughs> 눈을 약간 이렇게 하고, 님들 어쩔 말투 똑같아요. 아, 이게 좀 친한 사람들밖에 못해. 까로 오빠는 약간 하소연을 해야 돼, 되게. 하소연이라는 톤으로. 아, 진짜 왜 이러십니까? 아니, 이게 다, 에? 아, 또 이상하게 설명, 아, 그렇게 말하면 또 제가 뭐가 됩니까? 에? 계속 뭔가 하소연을 엄청 많이 해, 까루 오빠는. 킹봉준이요? 김봉준? 김봉준은 <laughs> 삶의 숲에서. <laughs> 죄송해요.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봉준이 친하니까 그러지. <laughs> 난닝구 오빠. 난닝구 오빠. 어허. 남순님? 남순님은 뭐니 뭐니 해도 이거 아닙니까?